단결 신용복 팀장입니다. 신 팀장이 단결을 많이 한다고 전화 왔습니다. <laughs> 아침에 한 번만 하겠습니다. 단결. 저기 2022년 한 해 마무리 한 주 같아요. 한 해 금방 지나가죠? 뭐 계획은 시작하면서 중차를 했는데 벌써 한 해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2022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3년도 이제 또 새해 밝아오지 않습니까? 이번 주는 그동안 한 해를 보내면서 좀 미비했던 거 그리고 성장했던 거를 신 팀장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네. 사람이 생각을 함으로써 발전이 되겠죠. 정체되지 않고. 지금 복장이 틀리죠. 오늘 또 이제 연말 모임 갑니다. 연말 모임. 예, 송년회 모임. 한 15년 동안 안 만나신 분도 있고, 전화 통화는 많이 했는데, 전화 통화는 그래도 몇 번 했는데 거의 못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통화하시는 분도 있고 통화 안 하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 한 번쯤 만나고 싶은 분을 만나러 갑니다. 네. 서로 편안하게 그냥 오늘 낮술 먹을 것 같아, 낮술. <laughs> 아이고, 지금 11시인데 12시 만나서 낮술을 좀 먹을 것 같아요. 올 때는 이제 대리운전해서 와야죠. 연말이라서 술자리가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몸 잘 챙기시고요. 하루 드시면 한 이틀 쉬세요. 그래야지 간이 피로가 풀리죠. 어제 뉴스 보니까 저 미성년자가 킥보드 타가지고 인천인가요? 어디선가 버스를 받아가지고 3명이 다쳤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학생이 있으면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뉴스 보시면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니들 조심해라. 오늘 뉴스 보니까 킥보드 타가지고 3명이 하나 가지고 3명이 탔어요. 킥보드를 무음주로. 여학생이랍니다. 여학생. 그거 어떻게 합니까? 부모님 마음은 속이 말이 아니시겠죠. 그죠? 여러분들 자녀분들 있으시면 항상 걱정이지 않습니까? 저도 걱정이지만은 부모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자식을 많이 걱정하죠. 부모님은 항시 어딜 가나 자식이 생각하는 거에 비하면 어떻게 뭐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부모님은 자식을 생각을 합니다. 네, 부모가 되니까 그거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살아생전에, 부모님 살아생전에 효도는, 저는 이제 멀리 떨어져 계시지만은 그래도 아침하고 저녁 문화 인사 드리고 뭐 내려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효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인천에 모임 갑니다. 인천. 예. 저번에 인천에 제가 맛집 <clears throat> 한번 모임 때 올렸을 거예요. <laughs> 그 자리에 제가 술 <laughs> 취해가지고 인생은 미완성, 차에서 내리기 전에 부른 그게 있을 거예요. <laughs> 육안에 해물 전골 맛이 있더라고요. 뭐 거기에다가 소고기 샤브샤브도 넣을 수 있고, 칼국수도 먹을 수 있고, 연말 모임 있으시면 그 계산동에 육안의 칼국수 인천 쪽에서 혹시 방송 유튜브 보시는 분 있으면 추천하겠습니다. 저기 소래포구 쪽에 그게 스시도 괜찮아요. 가봤더니 깔끔하고 좋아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을 거예요 아마. 맛도 괜찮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만두를 이제 가족끼리 모여서 만들고 그 된장찌개를 끓인 걸 제가 올린 게 있어요. 이야, 제가 진짜 거짓말 않고 100번 이상은 된장찌개 끓였을 거예요. 100번 이상은 끓였을 건데 어제처럼 맛있는 된장찌개는 처음 봤어요. 밥을 저는 조금 있으면은 그 보온을 꺼놔요. 그냥 보온을 꺼면 밥이 굳죠. 그래서 여기 뭉쳐 있을 거예요 아마. 살짝 데우게 하면 좋은데 밥량이 얼마 없으니까 그냥 떠서 두 그릇을 떴어요. 같이 먹으려고. 애들 엄마하고 저하고. 애들 엄마가 밥을 안 먹는다길래 떠났는데 안 먹잖아요. 근데 제가 딱 국물을 먹어보니까 담백하면서 시원하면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애들 엄마 먹을 밥까지 제가 마저 먹었죠. 아주 아주 잘 먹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매운 거는 그냥 얼큰하다 할 정도로 먹어요. 그냥 너무 맵지는 않고.
어쩌다 청양고추 한 번씩 찍어서 먹죠. 고기에다 같이 찍어서 먹으면 그 매운맛이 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뭐 순댓국집 가면은 고기에다가 청양고추 찍어 먹을 때 같이 찍어 먹으면 그냥 먹으면 당연히 맵죠. 그 매운맛이 자동으로 이제 사라진다고 해요. 완전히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요. 약간의 매운맛이 덜하다는 얘기죠. 예. 어제 야 진짜 된장찌개 맛있었어요. 따봉따봉 따따봉. 여러분들 그 레시피대로 된장국 잘 끓이시는 분들은 뭐 여러모로 다 잘 아실 거예요. 뭐 어떤 분은 어제 소스 전화 왔어요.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전화가 직접 왔어요. <laughs> 멸치를 맛있는데, 진팀장 맛있는데 멸치를 거기에다가 볶아서 놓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멸치 잡내가 없어진대요. 그렇다 하나의 팁이에요. 그리고 봐주시니 고맙죠. 멸치를 볶아서 놓으면은 잡내가 없어진대요. 근데 어제는 그게 굵은 멸치가 아니고 잔멸치잖아요. 꽈리고추 멸치이기 때문에 그 잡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조언도 주시고. 그리고 제가 그 가평인가 양평인가 갔을 때 두물머리 있는데 두물머리 갔을 때 그 방식으로 제가 한번 끓여봤어요. 어제 그 두물머리 가서 이제 여행을 가가지고 두물머리 아실 거예요. 거기 점심에 된장찌개 나왔는데 재료를 딱 보니까 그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소고기 약간 얇은 한 점 딱 들어가는데 그 맛이 생각이 나서 어제 한번 시도를 해봤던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버섯을 제가 표고를 넣었던 게 아주 핵심인 것 같아요. 핵심. 조미료 없이. 그리고 된장이 그 된장이죠. 그 된장. 그 된장 간이 다 돼 있어요. 단맛도 있고 뭐 짠맛도 있고 다 배 있으니까 다른 조미료 뭐 소금이라든가 다시다 그런 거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제 했던 거 아무튼 제가 1000%라 했죠. 예. 잘 끓이시는 분은 그 개인의 레시피를 끓이시고, 연습 삼아서 그냥 신팀장에 맛있다 하니까 한번 끓여보겠다 하면은 그 상태로 끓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맛있습니다. 추천? <laughs> 예. 에어컨 <clears throat> 우리 사장님들도 한 해가 마무리되죠. 코로나 전에는 모임도 많이 했는데, 코로나 전에는 뭐 분기 한 번씩 모이기도 하고, 비수기 때 한번 모이고, 성수기 때 모이고, 송년회 때 모이고, 세 번씩 정도 모인 것 같은데, 모임이 갈수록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 코로나가 있고, 또 자주 안 만나니까 좀 거리감이 있죠. 그래도 자주 만나시는 분들은, 가끔씩 만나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 정이 있기 때문에 자주 만나지 않아도 이제 편하죠. 예, 몇몇 분이 있습니다. 뭐 김 사장, 김 대표님도 있고, 윤 대표님도 있고, 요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장성 형님도 있고, 그리고 뭐 또 누가 있죠? 우리 친구 저 양땡땡 친구도 있고, 아무튼 구독하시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최 팀장을 <laughs> 부지런하게 만들어주신 지역분들 감사합니다. 이게 누가 지켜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일이 없으면 몸이 처져요. 아, 박 대표님도 감사하고, 우리 서마스타님도 감사하고, 이동황 마스터님도 감사하고, 우리 가구골든샵 신종현 대표님도 감사하고, 가락하이마트 멋쟁이 황대영 지인님 감사하고요. 여러분 있죠? 네. 아, 코뿔소 우리 유 대표님도 감사하고, 제가 <laughs> 지금 차 운전하잖아요. 차를 진짜 수리를 잘하시는 분 있어요. 예전에 그 전에 제가 저 더블 캐브를 몰고 다녔는데 막 얘기 한 번씩 들었을 거예요. 막 브레이크도 끊어지고 클러치 끈도 끊어져 가지고 막 차가 그냥 저 터널 밑 가운데 막 쓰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차 겨울에 이제 그 옛날 더블 봉고차가 에어컨이 안 되는 차여가지고 같이 일하시는 우리 지금 이제 대표님 됐죠, 마스터님. 했는데 여름에 이제 비가 오니까 앞에가 이제 막 수모고 이렇게 끼는 거예요. 하얗게 김서림 생긴 거예요. 앞에 안 보이니 사람 체온이 이제 비를 맞으면 열이 나면서 수증기가 생겨요. 그러면서 문을 비가 오니까 문을 열어놓을 수 없잖아요. 문을 닫은 상태에 있으니까 안에 이제 습이 찬 습이. 운전을 하려니까 이 앞이 안 보이니까 옆에 이제 그 이제 형님 이제 그 형님 보고 좀 닦아줘, 닦고 그랬어요. 더블 케이블 사지 않고 이제 하니까 에어컨도 안 되지, 히터도 안 되지 했는데, 여름에 이제 에어컨 안 되는 거는 땀띠 나면서 그냥 어떻게 넘어갔는데, 겨울에 이제 또 이제 <laughs> 그 차 가지고 일을 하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분이 저 탄현동에 처음에 그 카센터가 있었어요. 탄현동에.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소개도 많이 했으니까.
여름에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겨울에 이제 차를 운행하는데 똑같이 이제 김서림이 생기죠. 문을 열면 추우니까 겨울에는. 그죠? 김서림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차를 한번 가지고 가봤어요. 뭐 에어컨도 안 되고 다른 데 갔더니 이건 뭐 안 된다, 히터도 다 망가졌다 하는 거예요. 가가지고 딱 갔어요. 갔더니 아이고 우리 저 코뿔소 우리 유 대표님께서, 유 사장님이 한번 보게 하더니 아 역시 그냥 이렇게 쳐더니 딱딱딱 하더니 아 이거 히터가 되는 거예요. 히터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때 에어컨 노래 됐나? 아무튼 에어컨은 안 됐더라도 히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차 살 돈은 없고 있는데 아주 그 추운 겨울에 히터가 돌아가지고 지금도 그 유사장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요. 카센터를 이제 여러 군데 다니기도 하는데 차가 그 개인적으로 보면 하나의 분신이죠, 분신. 그죠? 정비소도 이제 계속 다녔던 데 다니니까 저도 계속 다녀요, 거기로. 또 친근감이 있어요. 편하게 얘기하고 저도 믿음도 하고 그분도 이제 우리 유 사장님도 코뿔소예요, 코뿔소. <laughs> 참고로 하늘마을 2단지 앞에 있습니다. 하늘마을 2단지. 아주 친절하시고 좋습니다. 예. 따로
통행료 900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
얘기하지 말아 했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좋으신 분이에요. 예. 같이 일하시는 친구분도 있어요. 타이어 같이 하시는 분인데 그분도 상당히 친절하시고 가면은 이게 찰떡같이 대해줘요. <laughs> 편하게. <laughs> 찰떡같이. 편안하게. 사람이 부담을 가면 못 만나잖아요, 누구나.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딱 대화를 해보면 그냥 편하게 그냥 뭐 부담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말을 하지 않아도 옆에 그냥 편하게 있는 사람. 그죠? 그런 분들이라서 가면 이제 조금 금액 차이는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거기서 해요. 그게 사람이 정이 아닌가. 제가 이쯤 해가지고 지나갈 때 아마 영업의 비법을 말씀드렸을 거예요. 영업의 비법. 매장에서 판매할 때 가장 기본 핵심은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진솔한 대화다. 진솔한 대화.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상대방한테 전달해줌으로써 상대방이 이해가 가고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판매의 포인트다. 오늘 이제 혹시나 제가 강의는 아니지만은 <laughs> 저보다 더 연배님들도 있고 하지만은 영업을 만약에 해보신 분들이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 분이 있다 그러면 첫째는 진솔한 마음, 진정한 마음, 자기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이 상대방을 감동을 시킨다. 그럼으로써 나도 감동이 된다. 예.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지금 12시 전인데요. 오늘 또 계산동에서 이제 모임을 가요. 거기서 이제 술을 적당히 먹어야죠. 예. 시대가 시대인 만큼 적당히 먹고, 또 맛이 있다면 그 이제 음식점 홍보해줘야죠. 저는 이제 내 개인 일로 올리지만 에어컨 설치 고양시 전체, 파주시, 고양시 파주시 근거리, 김포도 나오죠. 김포 한강 신도시도 올리는 데 있어요. 주변에 설치건은 다 올리고 은평까지 설치한 거 이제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잡다한 걸 너무 많이 넣으니까 안 되겠더라. 그래서 글귀도 짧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좀 볼 수 있게, 그 전에 편집한 사진을 올리니까 화면이 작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시 다운받아서 다시 스크랩 해가지고 영상을 맞춰서 이제 다시 또 올려요. 예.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발전이. 저는 일부러 TV로 켜봐요. TV로. 텔레비전으로 켜보면 이게 16대 9로 나오잖아요. 화면이 작게 나오는 것도 있고 이제 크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이제 아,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 이제 에어컨 설치하고자 하시는 분이 봤을 때 도움이 되겠구나. 그리고 마스터분들도 뭐 이론적인 교육, 도움은 아니지만은 현장에 대해서 사진을 보니까 도움이 되겠구나 하는 그냥 저 짤막한 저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도 좀 부드럽게 해가지고 복잡하지 않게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올릴까 지금 계속 플러스 플러스 되고 있습니다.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얘기하는 동안에 이제 계산동이 다 왔네요. 예. 4명에서 모여요. 4명. 4명이서 모이는데, 그 전에 그 개항전에 모였던 분들도 전화하고 싶은데, 네, 모임은 각각의 모임이 있으니까 또 전화하는 거 실례죠. 그래서 이제 전화하고 싶은 마음은 그럴 것 같은데, 전화를 안 하니 혹시 개항 전후에 여러분 제가 계산동에 왔는데 그냥 갔다 <laughs> 하지 마시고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네, 정 대표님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laughs> 그 효성동에 스타 부동산, 효성동에 <laughs> 인천 효성동 거기 스타 부동산 있습니다. 제 유튜브에 나와 있으니까 혹시 인천 사시는 분들 효성동에 스타 부동산 가시면 진짜 진솔하시고 든든하신 분이 있어요. 거짓 없는 분. 예, 그리고 부모님한테 효도하신 분 있어요. 제 유튜브 올려놨어요. 보시고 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매매라든가 부동산 전세, 월세 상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님 성함은 정흥자 조자입니다. 정흥자 조자님.
유튜브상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 인천 지역 근접 지역 있으시면 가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으시면 잘 해드릴 겁니다. 신팀장 소개로 왔다 가시면 됩니다. 신팀장. 세상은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이니까 더불어서 맛집도 소개하고도 합니다. 제가 가서 직접 먹어본 집이니까 유튜브상에 올라온 집은 그래도 가보지 않은 집에 보다는 많이 낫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집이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음식점 하시는 분들도 <laughs> 제 유튜브 보시면서 쟤는 우리 집도 맛있는데 우리 집은 홍보 안 하면서 저 집만 맛있다 하시는 경우 있을 거예요. 음식은 다 맛있어요. 음식점 가면은. 왜냐면 저도 집에서 이게 아주 잘게 음식을 해보지만은 음식은 정성, 정성. 정성이 진짜 음식은 정성이에요. 어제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기 된장찌개 대박 대박. 아주 대박이었어요. 네, 거의 다 왔네요. 이제 다 와서 이제 저는 이제 모임에서 모임을 갖고 2막 사가리요, 2막 사가리. 네, 여기 갖고 이제 갈 때는 이제 대리로 편하게 가야겠죠. 대리로, 대리운전으로. 자, 여러분들 한 주 마무리, 2022년 한 주 마무리 되는 해죠? 달이죠? 월? 한 주. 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제가 아시는 모든 분들, 자, 건강하신, 행복하신 오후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요. 자, 단계는 아침에 한 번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단계를 많이 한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신용복 팀장입니다. 잠시 주차하고 휴대폰을 영상을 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용복 팀장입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